안녕하세요. 올데이에서 작업하고 있는 히노.
키미키미입니다.
<laughs> 아, 오늘은 저희 타투를 소개하는 건데요.
안녕하세요.
타투가 얼마 많, 없어서 소개 말고도 다른 것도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. 어색하네요, 되게.
저는 타투를 딱 처음에 시작한 게 얼마 안 됐어요. 받은 타투가 가장 오래된 게 이 년이 안 됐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첫 타투가 바로 히노 오빠가 해준 타투예요. 상박 뒤쪽에 해준 건데, 어, 연습할 사람이 없어서 <laughs> 저와 제 동생이 같은 도안인데 컬러를 다르게 해서 자매 타투처럼 진행을 한 건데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연습할 사람이 없어가지고.
제 첫 타투. 이쁘게 잘 발색도 나왔고, 그리고 제가 약간 식물 살인마인데 <laughs> 얘는 이제 시들지 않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도 좋고, 또 하트 모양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밑에 있는 화분이 하트 모양인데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컬러도 마음에 들어서, 그리고 또 이제 오빠가 해준 게 첫 타투니까 그래서 더 마음에 드는, 제가 아주 애정하는 타투입니다. 음.
기억에 제일 남는 타투. 다 기억에 남는데 전 셀프가 거의 다여서 그래도 얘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아요. 키미키미가 그려준 건데 저희 부부 캐릭터거든요. 근데 기억에 더 남는 게 뭐냐면은 작업하고 나서 얘가 삼 개월인가 사 개월 후에 보라색이 갑자기 알러지처럼 올라와가지고 장갑이랑 양말 신은 것처럼 볼록 튀어나왔었어요. 보라색만. 한 일 년 동안 긁었어요.
귀여웠어. 음.
일 년 지나니까 싹 가라앉았는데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아요. 계속 긁으면서 부었다 가라앉았다 해가지고 이게, 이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아요. <laughs>
저는 진짜 타투가 많지 않아요. 제 몸에 다 합쳐도 열 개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이쪽 팔은 이제 뭐 오빠랑 저랑 약간 실험하면서 한 것들이고, 이쪽에 있는 게 올데이 식구들이 해준 타투들이고, 이제 다른 샵의 작업자분들께 받, 받은 타투가 하나도 없는데 앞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채워 나갈 건데, 저희 샵에서도 다 받아보지 못했어요. 그래서 올데이에서 먼저 받아보고 싶은 친구는 나린이에요. 나린이. 나린이가 요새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를 하는데 오빠한테 해준 걸 보고 음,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게 진짜 쨍하니 컬러도 너무 이쁘고 이 기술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제가 하나쯤은 받아보고 싶다, 꼭 음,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나린이한테도 나도 하나 해줘 라고 했는데 음, 언젠가는 꼭 받아볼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타 샵에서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신 분은 제가 약간 오너먼트도 관심이 있어요. 이렇게 점점점 찍고 그런 걸로 문양을 만드는 거. 이렇게 손목에 받으면 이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이 들 수 있게 그런 걸 잘 하시는 분이 많잖아요, 되게. 근데 이제 제가 계속 이렇게 찾아보고 하시는 분이 브라운 피넛 그분이랑 그 다음에 누보님 것도 너무 이쁘더라고요. 컬러 사용해서 문양을 만드는 그 디자인 자체가. 그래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내가 확신이 들 때 한 번쯤은 찾아가 봐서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이에요. 음, 그렇게 있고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저도 아주 큰 작업을 제 몸에 한번 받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. 어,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. 근데 이제 못 받아?
받아, 못 받아.
<laughs> 아파서 잘 못 참거든요. 제가 잘 <laughs> 못 받지만 받을 수 있다면 이분 해외에 계신 분인데 제스 첸이라는 분이에요. 피드를 보면 되게 artwork 활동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작품이 되게 크신데 빼곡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고 여백을 많이 남기면서 식물이나 뭐 작은 동물이나 이런 걸 하시는 분인데 너무 멋있어서 볼 때마다 진짜 받아보고 싶다, 음, 이런 생각이 드는 아티스트로도 너무 멋있고 타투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걸 하시거든요. 그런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거 보고도 멋있어서 아, 언젠가는 한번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<laughs> 합니다.
확실히 말 되게 많이 한다.
<laughs> 오빠가 많이 안 하니까 제가 많이 해볼게요. <laughs> 그 이화나 히포나 리안이가 저를 잘 따르는 것 같아 보이지만 우두머리처럼 제가 보이잖아요. 나이가 있으니까. 근데 사실은 제가 가장 핫발이고 약간 시다버 장난이고요. 우선은 그 친구들이 되게 귀여워요. 하는, 하는 행동들, 말하는 것들 이런 게 너무 귀여워서 그냥 계속 듣고 있고 보고 있고 하면은 귀여우니까 제가 그냥 이렇게 잘 받아준다 그래야 되나? 그냥 같이 잘 놀아요. 잘 맞아서. 그러니까 저한테 더 많이 얘기도 해주고 어찌됐든 그 친구들이 저를 더 많이 챙겨줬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 고맙게. 제가 늦게 시작했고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친구들 덕분에 잘 적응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아주 고맙게 생각하는 친구들이에요. 사랑해.
마음에 안 드는 타투는 셀프 한 것들인데, 여기 무릎 쪽에 한 거랑, 아, 발목 쪽에 한 거랑 요 앞에 쪽에 한 건데, 얘네가 너무 이렇게 막 요가하듯이 해가지고 아예 할 수 없는 타투인데, 그 당시 때는 연습을 하고 싶은데 연습할 사람도 없고 나이 먹고 해가지고 친구들이 받아주질 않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해본 건데, 어쩔 수 없이 한 거라서 너무 마음에 안 들게 나왔어요.
아니, 아니. 요가 하듯이.
그래서 지금도 미완성이고 솔직히 못하겠어요. 허리 너무 아파서.
늙었어.
하여튼 나중에 애들한테 부탁해서 완성하려고요. 무리한 셀프는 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몸만 망치고.
갑자기?
근데 어쨌든 해봐서 저는 뭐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제 몸에 망쳐본 거니까.
올챙이.
아, 올챙이. 자꾸 수롱이가 올챙이 집착한다고 하는데 집착하는 건 아니고, 원래는 개구리 타투를 되게 좋아했어요. 좀 뭐라 해야 될까, 사람들 삶을 담, 담으면서 그림 그리는 작가들이 있거든요. 그 사람들 거 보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서 하다가 올챙이는 또 많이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올챙이를 했는데 반응이 좀 좋아서 저도 귀엽고 해서 군데군데 하면 너무 재밌더라고요.
음, 귀여워요.
이렇게 애들 나무까지 막 들고 뭐 복숭아 들고 그냥 귀여워서 그냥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 같아요. 트레이드 같은 막처럼 되긴 했어요.
트레이드마크가 됐어.
팔에 아직 저는 없거든요. 상체에는, 배에는 윤삼이가 해준 거 하나 있고, 팔에는 받고 싶은 거는 한 번에 크게 받고 싶어요. 그래서 아직 좀 고민하고 있는데, 꽉 채우는 것보다는 좀 여백이 있게 큰 작업을 받고 싶어서 아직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.
음.
근데 받고 싶은 사람은 있어요. 문천씨, 문천님이라고 그분한테 받고 싶어요.
<laughs>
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찾아가서 한번 문의해보려고.
음.
너무 받고 싶어요, 그냥. 저는 여기까지입니다.
<laughs> 아, 이거 봐, 재미없을 것 같다 그랬잖아.
<laughs> 좀 더 대답 <laughs> 말주변이 없어서 죄송합니다.
어쨌든 그렇습니다. 저희 타투 소개는 별로 없지만, 어, 이쁘게 잘 채워가면, 그때 이쁘게 잘 완성되면 저희가 다시 한번 제대로 된 타투 소개를, 어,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어요.
차근차근 천천히 받을 생각이에요. 아직은 좀 창피해서.
<laughs> 맨날 여름에도 반팔만 입고 다니고, <laughs> 아, 긴팔만 입고 다니고.
네, 긴팔.
어쨌든, 어, 여러분도 느긋하게 천천히 멋있는 타투를, 음, 잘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받으셨으면, 음, 좋겠어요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음. 네, 천천히 멋있고 이쁜 것들 계속 찾으셔서, 어, 건강한 타투 라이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천천히 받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올데이 구독, 좋아요.
좋아요,
뭐지? 그 다음 뭐지?
알림 설정.
올데이 구독, 좋아요. <laughs>
할아버지라 그래요.
아, 올,
<laughs> 오빠는 구독만 해야죠. 그리고 알림 설정 둘이 같이 하는 거고요.
올데이 구독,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부탁드려요.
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